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김동근 의정부시장이 남양주시 봉선사에서 개최된 산문 낙성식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김 시장은 새로운 천년을 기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동근 의정부시장이 지난 28일 남양주시 봉선사에서 개최된 산문 낙성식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낙성식은 김동근 시장을 비롯 월운 조실스님, 밀운 회주스님 등 각계각층의 인사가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봉선사는 대한불교조계종 제25교구 본사로 산문 건립공사는 지난 2021년 3월에 시작돼 1년 5개월의 기간에 거쳐 오늘의 낙성식을 이뤘습니다. 김동근 의정부시장은 오늘의 낙성식을 통해 천년고찰 봉선사의 새로운 천년을 준비하길 바란다며 부처님의 자비와 가피가 가득하길 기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강민채입니다.